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섣달 꽃 본듯이 날 좀 보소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
안녕하세요, 어르신. 우리나라 삼 대 아리랑 중 경상남도 대표 민요 밀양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오늘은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체조에 앞서서 동작, 반복되는 동작이 있는데요. 그, 그 동작 먼저 저와 함께 해볼게요. 자, 무릎 세 번 치고 손뼉 세 번 치고 다시 한 번 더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. 자, 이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저와 함께 밀양아리랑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즐겁게 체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릎 세 번, 하나, 둘, 셋.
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섣달 꽃 본듯이 날 좀 보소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.
자, 무릎 세 번, 하나, 둘, 셋.
장도님이 오시는데 인사를 못해.
하나, 둘, 셋.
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뻥끗.
하나, 둘, 셋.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.
자, 무릎 세 번, 한 번 더.
다 틀렸네 다 틀렸네 다 틀렸네. 가마 타고 시집가긴 다 틀렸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
앞으로 쭉 앞으로 보내시고 하나, 둘, 셋, 넷.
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. 영남도 명승을 찾아가니 아랑에
손을 굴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셋.
전에 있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.
네, 어르신 밀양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동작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은 계속 반복적이에요. 자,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 치시고요. 네 가지 동작이 나옵니다. 자, 첫 번째 동작은요. 첫 번째 동작은 양손을 얼굴을 가리시고 날 좀 보소 하시면서 옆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동작 해볼게요. 무릎 세 번부터 시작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시작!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 치시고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, 잘하셨습니다. 자, 두 번째 동작은요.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 치시고요. 양손을 한 손씩 한 손씩 안아주세요. 안으시고 가슴을 세 번, 세 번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. 자, 해볼게요. 시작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무릎부터 시작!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, 어깨에 올려서 하나, 둘, 셋. 자, 세 번째 동작 갑니다. 세 번째 동작은요. 역시 마찬가지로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으로 이어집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 하시고 양손을 앞으로 쭉 뻗으셔서 교차. 하나, 둘, 셋. 다시 해보겠습니다. 무릎 세 번, 손뼉 세 번. 자, 처음에는 오른손이 위로 세 번, 왼손이 위로 세 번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교차, 교차. 네, 잘하셨어요. 자, 마지막 네 번째는요. 양손을 주먹을 가볍게 쥐고 바깥으로 구리구리 하는 동작이 있습니다. 자, 이 동작도 손뼉 세 번, 무릎 세 번 치시는 동작까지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구리구리, 구리구리 한 번 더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, 잘하셨습니다, 어르신. 자, 우리 어르신 마지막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이 부분에서는 양손을 자, 한 손씩 먼저 오른손 먼저 앞으로 쭉 내미시고요. 왼손도 앞으로 쭉 내미셔서 좌우로 좌우로 손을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해볼게요.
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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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동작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우리 어르신들 여름철에는 많이 더우시죠? 네, 여름철일수록 우리 어르신들 건강을 유의하셔야 되는데요. 수분을 많이 섭취하시고요. 그리고 또 손 씻기, 손 씻기도 자주 해주셔야 돼요. 자, 우리 어르신들 저와 약속하실게요. 첫 번째, 물을 자주 드신다. 자, 두 번째, 손을 자주 씻어주세요. 네, 그렇게 건강 유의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어르신들 제 옆으로 한번 보세요. 해바라기가 아주 많이 피어 있죠. 해바라기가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 하는 것 같아요. 네, 우리 어르신들, 저는 항상 우리 어르신들의 바라기, 해바라기입니다. 자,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